네, 안녕하세요. 음, 탑팀재활의학과 우당탕탕 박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청소년 측만증의 경우에 측만증 보조기를 밤에만 차도 좋아지는 그 사례를 나누려고 합니다. 저희 병원은 측만증을 단순히 악화만 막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적극적으로 해서 호전을 시키는 것을 목표로 치료하는 병원으로 유명하죠. 그리고 그 안에 블랙박스 착용 감시기를 넣어서 아이들에게 적절한 피드백을 주어서 제대로 차는지 안 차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오늘 탑팀재활의학과 또 원남 보조기에서 제작하는 이 측만증 보조기에 대해서 야간형 그리고 블랙박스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첫 번째 환아는요, 어, 처음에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구일 날 착용 전에 십이 도 정도의 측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이십 도가 되지 않는데, 어, 야간형 보조기를 저희가 시-, 시행한 이유는요, 우선 이 아이는 점점 악화가 되고 있었고요. 어린 나이였지만. 두 번째, 가까운 성장 클리닉에서, 어, 키가 좀 작은 아이여가지고, 어, 성장 클리닉 주사, 어, 성장 호르몬 주사를 맞고자 하는데 척추가 이렇게 휘어서 성장 호르몬 주사를 도저히 맞을 수 없다라고 고민이 돼서 찾아온 아이입니다. 그래서 아이가 전체적으로 악화하고 있었고 향후 성장 클리닉에서 성장 호르몬 주사를 맞고 싶어 했기 때문에, 어, 적극적으로 교정을 아홉 살 때부터 시행하였던 아이고요. 밤에만 착안한 야간형 보조기를 통하여서, 어, 아이를 지금 일 년 반 정도 착용한 결과 어, 십이월 구일 며칠 전이죠. 바로 오늘이 지금이 십이월 초니까요. 어, 이렇게 거의 뭐 정상에 가깝게 호전된 상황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성장 클리닉 주사를 그대로 시행하기로 하였고 계속해서 감시해 주기로 하였습니다. 아이가 너무너무 좋아지고 그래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고 이 아이를 제가 꼭 안아주면서, 어, 부모님과도 아주 기뻐했던 며칠 전, 어, 저로서는, 어, 의사하는 보람을 느끼게 해줬던 그런 아이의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빨간색으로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해놨죠. 이게 바로 그 보조기에 착용하는 그, 음, 블랙박스입니다. 어, 미리 이제 뒷장을 보시기 전에 좀 설명을 드리면요. 왼쪽 게 유월 이십구일 착용 전에 왼쪽으로, 이게 사진은 뒷모습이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어, 이쪽이 휘어 있는 쪽이 왼쪽이고, 그다음에 보조기를 착용했을 때 같은 방향으로 했을 때 이 친구를 야간형 보조기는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꺾어줍니다. 그러면 우리가 마치 납판 같은 것이 꺾였을 때 반대편으로 백팔십 도 반대편으로 이렇게 대칭으로 꺾어주면 가운데로 오듯이, 뭐 인체가 그런 건 아니지만 이렇게 가운데로 조금씩 조금씩 호전시키는 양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빨간색 그 블랙박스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블랙박스가 어떻게 보여지냐면요. 자, 다른, 이건 다른 친구들 사진인데요.
어, 보시면 여기 왼쪽 아래쪽 그림에 보시면 착용을 한 경우에는 이 보라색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고요. 그리고 파란색으로 어, 착용하고 있는 보조기 압력이 체크가 됩니다. 그리고 빨간색으로는 온도가 이렇게 측정이 되죠. 그래서 보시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보조기를 꾸준히 잘 착용하고 이렇게 빽빽하게 들어가고, 파란색 압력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일정한 점을 보여주는 것이 잘 착용하는 겁니다. 반면에 보조기를 잘 착용하지 않는 우측의 경우에 우선 보라색의 이 빈칸들이 굉장히 많고요. 압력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많이 흔들리게 되죠. 차다 안 차다 하게 되니까요. 온도도 뭐 떨어졌다가 이제 정상 체온인 어, 삼십칠 도째를 거의 표시가 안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블랙박스를 착용하게 되면 우리가 이때까지는 잘 찼냐 안 찼냐 이렇게 진술이나 부모, 아이나 부모의 진술에만 의존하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은 진료실에 와서 거짓말을 하는 경우도 많고요. 어, 저희가 원인을 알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아이는 열심히 착용했는데 호전이 안 되거나, 또는 반대로 아이는 열심히 찼다고 했는데 호전이 안 되는 경우, 이것이 정말 제대로 찼는지, 착용 압력이나 테크니컬 에러는 없는지 정확하게 알 수 있고, 아이가 잘 못했으면 혼을 내고, 또 아이가 잘했으면 격려해 줄 수 있는 이런 정말 정-, 객관적인 데이터가 있으면 진료하는데 상당히 유효합니다. 그래서 어, 어떤 보조기를 하느냐도 중요하지만 보조기를 얼마나 과-, 잘 관리하고 아이에게 적절한 피드백을 주면서 치료를 이끌어가느냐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저는 이 보조기에 블랙박스를 거의 백 퍼센트 다 삽입시키고 그것을 이 데이터를 계속 꾸준히 관리하면서, 어, 저희가 피드백을 해주고 있습니다. 부모님들 상당히 좋아하시고요. 굉장히 신뢰감을 갖고 저도 진료하는 데 있어서 아주, 어, 정확한 근거 하에 진료를 하기 때문에, 어, 정말, 어, 아주 재밌게 그리고 역동적으로 진료하고 있습니다. 자, 앞에서 보셨던 호전되었던 환아의 사진인데요. 보시면 이 아이도 착용점이 날짜별로 거의 좋고, 다만 압력이 조금 떨어지는 걸로 봐서는, 어, 일정하게 벨크로를 조금 더 우리가 찍찍이를 좀 더, 어, 강하게 착용하라고 주문하는 그런 상태고, 아이는 이렇게 꾸준히 일 년 반을 해서 이렇게 완전히 좋아진 상태입니다. 지금 관찰하고 있고요. 그래서 아이가 좋아지면 좋아진 이유, 안 좋아지면 안 좋아지는 이유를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접근법을 저희가 정확하게 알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아이도 이제 착용 전에 십팔 도 정도의 측만이었는데 이십 도가 안 되었지만 점점 점점 악화가 되어 있었고, 부모도 적극적인 치료를 위해서, 어, 보조기를 착용하셨고요. 올해 일월 달에 착용했는데 지금 한 십 개월 정도 됐는데 벌써 이렇게 많이 펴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부모님도 마음에 들어 하시는 상태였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도 이 빨간색 보조기를 보시면, 어, 굉장히 빽빽하죠. 이제 좀 날짜를 좀 타이트하게 삼 개월치를 한꺼번에 봐서 그러는데요. 보조기도 잘 착용한 편이고 중간에 압력도 일정하며 온도도 잘 착용하고 있는 것이 확인됩니다. 어, 착용률이 어마어마하게 높아서 이 친구도 보조기 착용을, 보조기를 빼고도 이렇게 호전된 상태를 확인할 수 있고요. 또 이 아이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 착용 전에 십육 도였는데 착용한 후에 거의 뭐 이렇게 많이 좋아진 상태가 되겠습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도 보시면 데이터를 보시면 이렇게 착용도 일정하고 압력도 일정하고, 어, 결과도 아주 좋은, 모든 것이 순조로운 아이의 결과를 좀 보이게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결과들은 이제 마지막 이 아이인데요. 보면 전부 다 최근에 십이월 달, 십일월 달 최근 한 달 내에 좋아진 아이들의 사진만 모았고요. 저희 병원 오는 아이들이 대부분 이렇게 다 좋아지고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어, 이 친구도 십이 세 여-, 여자아이인데 착용 전에 십구 도의 측만을 보이고 있었고요. 어, 좀 적극적으로 치료하기를 원해서 이렇게 야간 보조기를 착용해, 밤에만 착용한 겁니다. 그렇게 하고 지금 현재는 거의 정상에 가까운 수준으로, 거의 만곡이 없는 수준으로 이렇게 좋아진 사진을 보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거는 어떤 보조기를 착용하느냐도 중요하지만 아이들이 이십사 시간 동안 보조기를 착용하는, 우리가 보스턴 보조기라고 하는데 활동형 보조기 같은 경우는 하루 종일 차야 되고, 그리고 또 학교에도 차고 가야 되기 때문에 아이들이 심리적으로 많이 힘들 수 있는데, 저는 조금 더 조기 시기에 아이들한테 야간형, 밤에 잘 때만 착용하는 걸 통해서 악화를 막는 것이 목표일 뿐만 아니라, 어, 조금 더 교정시켜서 이렇게 호전시키는 방향의 치료를 조금 더 서둘러서 진행하고 있는 편입니다. 물론 그 안에는 고도의 판단이 필요합니다. 무조건 일괄적으로 하는 건 아니고 아이의, 어, 측만증의 각도가 점점 심해지거나 당연히 이십 도 이상의 측만이 될 거라고 기대되는 경우, 또는 성장 클리닉 주사를 맞고, 어, 성장 호르몬 주사를 맞고 싶어 하는 경우, 어, 그 다음에 다른 동반, 어, 다리 길이 차이나 이 차성 측만증이 더 악화될 것이 우려되는 경우에 저는 이렇게 조기에, 어, 찰스턴이라고 부르는 야간형 보조기를 통해서 호전시키고, 또 그 결과나 모니터링을 블랙박스를 통해서 아주, 어, 정확하게, 어, 피드백함으로써 아이들을 호전시키는 방향으로 치료하고 있습니다. 저희 탑팀재활의학과는 이렇게 원남 보조기 업체와 함께 아주 열심히 환자들을 진료하고 있고요. 어, 좋아지는 이 사례를 가지고 여러분께 이렇게 기분 좋은 소식을 돌려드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어, 다음 시간에도 또 아이들 종종 이렇게 좋아지는 사례들이 모아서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당탕탕 탑팀재활의학과 박원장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탑팀재활의학과 박정욱 원장입니다. 어, 저와 지철규 작가라는 아주 유명한 만화 작가와 함께 제가 손상병에 대한 치료법을 알려드리는, 재활학과적 접근법을 알려드리는 의학 만화를 아마 이번 달 내로 출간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저의 첫 의학 만화를, 어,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시버시병은 발꿈치뼈 골단염이라고 부르는데요.
네? 그게 뭔가요?
심각한 병인가요?
아니요, 그 반대입니다. 방금 잘 보셨나요? 이렇게 저희가 예전에 이 손상병법이라는 이름으로 의학 만화를 영상으로 만들어 유튜브에 올린 적도 있습니다. 이미 시장에는 의학 웹툰과 만화가 많이 나오고 있지만 보면 의학 전문적인 내용이라기보다는 좀 시나리오나 어떤 픽션에 근거한 극적 전개가 이제 드라마적인 것들이 좀 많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좀 기획 의도를 정확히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교육적으로 도움이 될 만한 의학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그런 만화를 만들고자 노력했습니다. 오른쪽처럼 단순히 의학적 사실만 늘어놓는 것이 아니라 스포츠 대회와 또 젊은이들, 격투기, 여러 가지 스포츠 역학들을 직접 보여주고 이해할 수 있도록 도울 거고요. 그래서 이 책의 특징을 제가 한 여섯 가지 정도로 좀 요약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좀 어려울 수 있는 스포츠 손상의 진단과 치료를 만화로 쉽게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보시다시피 초음파로 어떻게 검사를 하고 초음파 영상에서는 어떻게 보이는지, 그리고 해부학적으로 어떤 부분이 손상이 났고 어떤 방법을 통해서 치료하고 부상에서 회복하고 재활하는지까지를 하나하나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이 책의 특징 이 번입니다. 어, 의학을 꿈꾸는, 특히 재활의학이나 스포츠 손상을 공부하고 싶어하는 어린 아이들에게 또는 자녀들에게, 학생들에게 큰 흥미와 자극을 줄 수 있는 그런 만화로 좀 제작해 보았습니다. 세 번째, 어, 보시다시피 지금 스키를 타다가 한 친구가 엄지손가락을 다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런 식으로 스토리와 그림을 보다가 어떻게 우리가 부상을 당하고 회복하는지 자연스럽게 그 이유를 이해하고 어, 더 깊이 들여다볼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네 번째, 의학 논문으로만 만나는 최신 의학의 치료법을 뭐 본인 스스로 이해하기 힘든 최근의 내용과 전체적인 경향을 이렇게 쉽게 만화로 설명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다섯 번째, 치료법을 찾아서 고민하는 환우들, 댄서들, 스포츠를 즐기는 모든 사람들에게 희망을 드리고 또 새로운 치료의 빛을 던져줄 수 있도록 노력하였습니다. 이 책의 특징은 만화만 들어있는 것은 아니고요. 그 만화에 해당하는 질환에 대해서 어, 큐알코드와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더 자세히 공부하고 싶은 분들에게 더 실질적인 의료 지식을 제공하고자 이렇게 속지 사이사이마다 각 화에 대한 더 정확한 부연 설명과 그리고 영상 안내를 남겨놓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중간중간에 파트마다 제가 의학적 뿌리를 어디에서 배웠고 어떤 마인드셋으로 환자를 돌보고 또 생각하고 진료하는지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공유해 놓았습니다. 저를 도와주신 최철규 만화가와 함께 여러분에게 아주 훌륭하고 질 높은 만화로 여러분을 곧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탑팀재활의학과 박정욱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